애기 트름도 안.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내 전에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그 문둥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청색 실과 가는 베실과 잘하며 또 모든 아로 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와 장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서야. 15절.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아빠 읽을게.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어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아빠가 할게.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명이라. 그 중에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3절 서하 첫 번째 1절 읽어.
아빠 14절까지 읽어줘. 그다음에 내가 다 읽을게.
그래. 서하 그럼 한 절만 읽어봐. 3장 1절 읽어줘.
솔로몬이 예루살렘 무리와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
자기야 또 토했어. 자기야 또 토했어 얘 지금.
곳을 전에
봐봐. 지금 뭐 속이 안 좋은 거야?
아니, 그냥 엎드려 있어서 그래.
어, 봐봐 지금.
밥 먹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
무릎 토했어. 야 절로 가.
엎드렸으면 안 돼.
어, 지금 만지려고 해도 지금.
밥 먹고 누워있어.
아빠 내가 그냥 7절까지 읽을게.
어, 지금 좀 미안해.
솔로몬이 왕이 지 넷째 해 둘째 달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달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애기가 토해서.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며 그 성전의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이 성전의 너비와 같이
네, 그 앞에 올려줘.
250, 270
20규빗이요 높이가 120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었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슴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밥도 먹고. 그래, 그렇게 앉혀.
그 뭐야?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새겼더라.
아빠 읽을게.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도 20규빗이라. 순금 600달란트를 입혔으니 몸무게가 금 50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귀에 참고 있어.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으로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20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5규빗이니 성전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5규빗이니 성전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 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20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삿을 만들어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아멘.
아멘.
아멘. 이한이 기도하고 마무리합시다.
아빠 쉬.
하나님 오늘 성경을 읽었습니다. 성경님 오늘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고 성전을 짓는 내용을 했습니다. 성령님 오늘 우리가 성경을 다 읽었는지 알게 말씀입니다.